Hello, 바니. 안녕하세요. 바니 선생님입니다.
안녕 친구들, 나, 저는 에미입니다.
아, 또.
Hello 친구들, 주디입니다.
우와! 박수. <laughs> 네, 여러분. 우리 에이미랑 주디랑 그리고 바니 선생님이요. 한 자리에 모였습니다! 박수! 와! <laughs> 네, 우리 에이미, 주디를 만났는데요. 어떤가요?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우리 주디는 어떤 친구 같아요?
좋은 친구. 착한 친구.
아, <laughs> 그러면 우리 에이미, 주디는 에이미가 어떤 친구 같아요?
음, 착한 친구.
착한 친구? 아, 맞아요. 아주 둘 다 예쁘고 착한 친구들인데요. 우리 친구들은요, 어떤 계절을 좋아해요?
음, 가을.
응? 가을! 어, 또 우리 에이미는 겨울!
겨울.
좋았어요. 그럼 선생님이 준비한 something special을 보여줄게요. 여기 봐주세요. One, two, three, 시작! One, two, three.
One, two, three.
짜잔! 바로 이것입니다. 어? 어떠 보니까 뭐가 보여요? What do you see?
단풍잎.
단풍잎! 오, yes, a leaves. 또!
나무.
나무! Yes, a tree. Okay, I can see a tree. I can see a tree. See a tree. I can see a tree. 자, 선생님이요. 사계절 나무를 준비했습니다! <laughs>
사계절 나무가 뭐예요?
사계절 나무는요, 바로 짜잔! 여기에다가 우리가 계절을 꾸밀 거예요. 자, 우리 사계절을 뭐가 있을까요? 먼저?
봄, 봄,
봄! 어, 또 두 번째는?
여름, 가을, 겨울.
어? 와, 맞아요. 사계절이 있어요. 우리 대한민국에는요. 그쵸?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렇게 한번 꾸며볼 텐데요. 짜잔! 여기 선생님 이렇게 네, 어.
꽃이 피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맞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했는데 우리 주디랑 <laughs> 우리 에이미랑 주디가요.
얼굴이 다
여기 있는 사계절 나무를 꾸며주겠습니다.
I have a two tree and you can make a season tree. 우리 친구들이요, 계절 나무를 만들어줄 거예요. 잘할 수 있겠나요?
네.
잘할 수 있겠나요?
네.
오케이. 그러면 여기 사계절을 꾸밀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는데요. 먼저 우리 에이미랑 주디가요, 요거를 각각 맞는 계절끼리 한번 나눠보세요.
산타 모자는 왜 있어요?
자, 그건 겨울이겠죠?
나비다. 아, 나비 너무 예뻐요.
자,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네 나눠주세요.
무슨 왜 있지?
여기는 가을이네요.
있어요?
풍선은요, 그러면 봄에다가 놔두자.
수박은
수박은 그럼 여름이겠죠? 또 그렇죠.
겨울.
어호, 그렇죠. 겨울은 여기. 어머, 잘한다. 눈, 그렇죠. 어, 고마워요.
부엉이는 어디예요?
부엉이는 어디에 할까요? 가을에 할까요? 가을에 하면 더 잘 어울리겠다, 그치? 자, 그러면 요렇게 딱 놔뒀는데요. 자, 우리 에이미랑 주디가요, 선생님이 What season do you like? 하면은 여기다가 자기가 좋아하는, 어, 자기가 좋아하는 계절을 꾸며주는 거예요. Can you do it?
Yes, I can.
자, 다시 Can you do it?
Yes, I can.
아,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시작하겠습니다. 자, what, what season do you like?
자, 꾸며주세요! 땅땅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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우와, 잘 꾸민다. 어, 그 위에다가, 꽃 위에다가, 어머머머. 어, 수미, 아, 에이미는, 어머머. 아! 어, 봄에 눈이 온다고요? 아, 하긴 저번에 그랬지. <laughs> 기상이변. <laughs> 어머. 어, 겨울에 부엉이가? 아, 일단 자기가 원하는 대로, 원하는 대로 한번 꾸며보세요. 어, 그런데 도토리는 저거, 그 계절이 아닐 텐데. 봄이 아닐 텐데. 어. 자, 다시 한번 해보세요.
그냥 마음대로 그냥 예쁘게 꾸미면 되잖아요.
안 돼요, 봄에 자기가 좋아하는 계절을 꾸미라고요. 한 개만 꾸며야 된다고요. 네, 딱 그 계절에 맞게끔 해주세요. 그럼 눈도 저 에이미가 가져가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에이미 트리에다가 꾸며주세요. 좋습니다. 자, 이제 끝났나요? 다 끝났나요? Are you done? 끝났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 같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와, 다 만들었다.
Okay, Amy. What do you like? What do you like? What season do you like?
I like winter.
어, I like winter. 와, 우리 에이미는요, winter를 이렇게 예쁘게 꾸며줬는데, 아이고, 보드가 거꾸로 됐네요. <laughs> 이렇게 winter를 우리 에이미가 꾸며줬습니다.
제가 보여요.
너무 잘해. 네, 이제 주디 차례예요. <laughs> 자, 그리고 주디. What season do you like?
I like spring.
I am spring? 그러면 나는 봄입니다. <laughs> 다시 I like spring.
I
같이 한번 시작.
I like spring.
Spring.
너무 잘했어요. 자, 그러면은 선생님이랑 같이 노래를 한번 불러볼까요? 잘할 수 있겠나요?
네.
오케이. 자, 그러면 선생님 따라해보세요. Spring, summer, fall and winter. I like four seasons. I like them too. 어때요? 잘할 수 있겠나요? 자, 다시 해보세요. 시작. Spring, summer, fall and winter. I like four seasons. I like them too.
Two.
<laughs> 너무 잘했어요. 오늘 계절나무 꾸미기 어땠나요?
좋았어요.
네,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자, 그렇다면 어, 우리 주디 할 얘기가 있나요? 어,
친구들 사랑해요.
아, 갑자기 사랑. <laughs> 갑자기 사랑해요? 아, 갑자기 고백을 하는 겁니까?
네.
아니, 이럴 수가. 그러면 오늘 우리 에이미랑 주디랑 같이 선생님이랑 계절나무를, 계절? <laughs> 계절나무를 꾸며봤는데요. 만약에 집에서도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나요?
엄마 아빠랑 같이 꾸며보세요.
아, 근데 교구가 없으면요?
유치원에서 친구들과 같이 한번 해보세요.
아, 교구가 그럼 없으면 어떡해요? 이런 거 친구들이 그렇군요.
그림으로 그리면 되죠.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집에서 그리고 엄마랑 아빠랑 그리고 또 유치원에서도 어린이집에서도 어? 우리 어린이집에 그 그거 있잖아요. 이면지. 이면지로 그리죠? 스케치북으로 그리나요?
종이, 종이, 종이.
그냥, 그냥 종이 줘요?
네.
네, 그러면 그 종이에다가 색연필로 사계절을 꾸며보세요. 어떤 게 있다고요? 자, 봄은 스프링.
Spring.
그렇죠. 여름은
Summer.
그렇죠. 자, 또 가을은요? Spring, summer.
우피.
No. Fall. 같이 해보자. Fall.
뽀.
그 다음에 네 번째는요? 에이미가 좋아하는 거.
겨울.
Winter. 그렇죠. Spring, summer, fall and winter를 모두 꾸며볼 수 있습니까?
예!
예, 맞습니다. 자, 그러면
에이미랑 주디랑
바니 선생님은 다음 시간에
또 올게요.
바이바이.
친구들 행복하게 사세요.
아, 행복하게 사세요. <laughs>
친구들 사랑해요.
어, 우리 합이 안 맞는데?
친구들 사랑해요.